오늘은 리뷰 하려고 가져왔습니다. 이름 몰라. 얘는 엄청나게 신기한 몸. 이렇게 공격하는 생겼는데 그렇게 세진 않은데 체력도 별로 약하지. 어쨌든 들고 왔습니다. 오늘 초보들 리뷰하는 아니야. 죄송합니다. 겁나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 자식은 먼저 공격하면 착한 몸인데 공격은 어마무시합니다. 자, 조글린 어딨어, 조글린. 체력이 한 30 정도로 치는 겁니다. 아, 잠시만요. 한번 이거 이렇게 해주면서 자, 울타리 싸움 강력한 무기라고 하고 이랑 싸워볼게요. 연막탄 싸우겠습니다. 총 몇 개로 할까요? 총은 3개로 합시다. 수류탄 하나에, 아니, 연막탄 하나, 뭐 하나는 간단한 G36이었던가 싶은데, G3 좋았어요. G3G. 일단 갑옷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 마을에서 한번 치열한 결투 한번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체력 약한데 그냥 뭐 이 정도 이 자식은 그냥 제가 한 방에 끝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바로 너의 고기야. No.
형님, 이겁니다. 죄송합니다. 도망가. 도망가야 내가 산다. 무서운 형님이네. 이 자식 내가 꼭 죽여라. 이성. 형님? 쳐 말렸다고 한다. 아니야. 야, 어떤 이상한 겁나 큰 벌레한테 질 순 없지. 얘가 처리하러 간다. 자식, 내가 본때를 보여주겠어. 이 자식이. 처음에 바주카 받은 게 나의 실수였지만, 난 이길 수 있어. 자식이 저기 있군. 너무 커서 다 보인다. 저 똥 묻은 벌레. 내가 죽이겠다, 똥 묻은 벌레를. 야, 내 총, 어디 갔어? 저거 내 총이잖아. 이거 뭐야. 개꿀이. 일단 연막 뿌려. 아, 강력한 거다. 좋았어. 이겼어. 흑흑, 이 자식. 리뷰 여기서 끝.